알바몬 몬스터즈 이 기로 활동한 중앙대학교 경영학부 염한빈입니다.
몬스터즈 이 기 크리에이터로 지원한 서울여자대학교 디지털 미디어학과 조성윤입니다.
저는 몬스터즈 이 기 마케터로서 지원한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사 학년 재학 중인 김성환이라고 합니다.
중앙대학교 시각디자인과 스물세 살 크리에이터 부문으로 지원한 이현아입니다.
몬스터즈는 가족 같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몬스터즈로 활동하게 되면 아무래도 알바몬이 더 좋아지고 애정을 갖게 되고 또 몬스터즈 이 기들끼리 굉장히 돈독하게 지낼 수 있어서
몬스터즈는 패션쇼다. 이 몬스터즈에 들어와서 열정적으로 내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놀이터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곳은 알바몬 몬스터즈로서 알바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편하게 놀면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몬스터즈 일 기 분들이 만든 콘텐츠 중에 인상 깊었던 게 무엇이냐는 질문이었는데, 저는 몬스터즈 너무 하고 싶어서 몬스터즈 일 기 분들의 그런 콘텐츠 전부 다 찾아보고, 그래서 제가 알바몬에 대해서 얼마나 더 알고 있는지를 말할 수 있는 질문이어서 그 질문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지원하게 된 계기를 물어보셨었는데 처음 소개할 때 저는 리얼 알바 괴물 김성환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소개가 조금 임팩트가 있어서 뽑힌 게 아닌가.
본인이 팀활동에서 팀원이 어울리는지 리더가 어울리는지 이유와 함께 설명하라는 질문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정말 고르기 힘든데요. 모임할 때마다 회식을 하는데 정말 끝없이 먹고 놀았고요. 정말 행복한 돼지였어요.
네, 우수 콘텐츠로 뽑히게 되면 어, 상품이나 상금을 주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고, 그 제일 좋았던 거는 회의나 이런 거 하면은 맛있는 거 사주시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이제 최고의 사이다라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거였는데요. 저희 몬스터즈 이 기가 직접 컨텐츠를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리고 연기까지 해서 실제로 페이스북에 많이 공유됐었는데 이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떤 콘텐츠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공감을 주고 재미를 주는지 그것을 잘 캐치하시는 분이라면 어, 제작 능력 없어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크리에이터 분들은 영상 미션이 있기 때문에 영상 편집 툴을 다루시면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알바 관련해서 어떤 콘텐츠를 기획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알바몬 몬스터즈를 통해서 자기가 알바에 대해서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싶은지 그런 방향을 생각하고 지원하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그 파이리 주황색 팔찌에다가 모니 얼굴 그려서 딱 붙인 다음에 알바몬에 모니가 있다면 몬스터즈에는 비니가 있다. 그래서 몬스터즈의 마스코트가 되겠다는 그런 포부를 담아서 네, 면접을 했었습니다. 삼 기 지원하실 때 이런 기억에 남는 무언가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피피티로 콘텐츠를 만들 정도로 전혀 제작 능력이 없고 이런데도 저는 어, 선택을 받았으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못한 대외활동을 경험해볼 수 있는 곳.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
대외 활동에 취할 수 있는 곳.
주체할 수 없는 흥을 뽐낼 수 있는 곳.
알바몬 몬스터즈 삼 기 지원하세요!
지원하세요!